자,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9월 14일 일요일이고요. 오후 3시 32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봉크코인 좋은 소식이 있어서 긴급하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크코인이 5이평선이 이 단기 평선들 뚫어내주면서 현재 밑꼬리 부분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기 직전 매물대인 0.037원 부근에서 절반 매도를 하셔라. 왜냐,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매물대를 이렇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제가 다시 아래 부분에서 타점 잡아드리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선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지금 자리에서 저점과 고점을 좀 연결시켜보면 정확히 어제 0.5자리를 돌파하기는 했지만 종가 부근에서는 0.5를 넘지 못하고 현재 아래 꼬리 달린 채로 좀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데, 다음 주에 FOMC 금리 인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횡보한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고, 이때 매물대 자리인 0.05원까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도 이렇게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가다 이거 뭐 캡처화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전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6월 22일에 약 2100만원 정도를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요. 차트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자, 보시게 되면 6월 22일에 제가 여기 상승 나오기 전 아래 꼬리 최저점에서 제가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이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정말 최저점에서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때 고점에서 팔지 않았어도 지금 거의 100%가량, 정확히 118%가량 수익 보고 계실 텐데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제가 지금도 봉크코인을 들고 있는 이유는 현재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중요한 뉴스가 있어서 아직도 가지고 있는 건데요. 자, 보시게 되면 최근 비농업 고용지표가 나왔죠. 제가 간략하게 요약을 해봤는데 미국 고용은 매우 나빠지고 있어서 FOMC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은 거의 확실시가 되었고, 시장은 9월 금리 인하로 연내 3회의 금리 인하를 확실시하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유가가 하락 중인데 현재 유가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정확히 하락한 모습이죠. 그로 인해 싼 값에 유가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물가 유동성이 활발해져서 코인 시장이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로 인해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 중인데 그 말인 뜻은 곧 alt장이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현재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지금 여기 윗꼬리 부분 정확히 11만 3천 정도 올라와 주면 다시 한번 alt들도 강한 상승이 보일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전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봉크코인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면서 평단가를 낮추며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50분만 좀 모시고 있습니다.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010-6463-5289 번호로 봉크라고 평단가와 같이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평단가 낮춰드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요, 제가 봉크코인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문자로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번 기회는 진짜 역대급으로 상승 먹거나 최저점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대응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5289 번호로 봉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50분에게 답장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또 작은 선물로다가 이제 급등 코인 하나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87%, 얘도 지금 138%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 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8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010-6463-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급등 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7월 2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 코인 코박토큰 추천해드렸고 매수가 630원 부근 10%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코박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7월 2일 8시 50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8시 50분부터 무려 3시간 50분 만에 68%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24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 달 동안 400%라는 수익률 보여주었어요. 우선 2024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24년도에 약 400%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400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1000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4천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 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이 010-6463-5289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